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이 영상에서는 현대 로템의 최신 병기 K808 백호 장갑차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2026년을 기념하며 이 장갑차가 어떻게 한국군의 전투력을 강화하고 세계 무대에서 주목받는지를 자세히 살펴볼게요. K808 백호는 현대 로템이 개발한 8XA 바퀴형 장갑차로 한국군의 기동성과 화력을 한 단계 끌어올린 최첨단 무기체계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K808의 설계, 성능, 그리고 미래 전망까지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K808 백호의 개발 배경부터 시작해볼까요? K808은 현대 로템이 2012년 민간 프로젝트로 착수한 장갑차로 기존의 K200 시리즈 추적형 장갑차를 대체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한국군은 미국의 스트라이커 전투여단을 모델로 한 신속 대응 부대를 구축하고자 했고, 이를 위해 빠르고 강력한 바퀴형 장갑차가 필요했죠. 현대 로템은 두산 블랙폭스, 삼성 테크윈 MPV와 경쟁하며 K808과 K806을 개발했고, 결국 2016년 최종 자격시험을 통과하며 양산에 들어갔습니다. K808은 전방지역에서의 고강도 전투를 위해 설계되었으며 20톤의 무게로 K1A1 및 K2 주력 전차와 함께 작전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반면 K806은 16톤으로 후방지역의 방어와 물류 호송 임무에 최적화되어 있죠. K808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그 기동성과 다재다능함입니다. 이 장갑차는 8XA 바퀴 구동 시스템을 채택해 험지에서도 뛰어난 주행 능력을 발휘합니다. 최대 40cm 높이의 장애물을 넘고 1.5m 깊이의 도랑을 통과할 수 있으며 워터젯 시스템을 통해 얕은 강을 건널 수도 있습니다. 특히 CTS, 중앙 타이어 공기압 조절 시스템, 가 장착된 전술 타이어는 도로 상황에 따라 공기압을 자동으로 조절해 최적의 주행 성능을 보장합니다. 엔진은 현대자동차에서 개발한 420마력 디젤 엔진을 사용하며 7단 변속기와 2모드 보조 변속기를 통해 최대 시속 100km까지 달릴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성능 덕분에 K808은 산악지대나 강변과 같은 다양한 지형에서 신속한 기동이 가능하죠. 방호력 역시 K808의 강점 중 하나입니다.
이 장갑차는 소총탄과 포탄 파편을 막아낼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며 전면 장갑은 12.7mm 철갑탄을 방어할 수 있습니다. 이는 현대 전장에서 흔히 마주치는 위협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또한 K808은 모듈형 설계를 통해 다양한 임무에 맞게 변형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120mm 박격포 탑재 모델, 30mm 자주대공포 모델, 대전차 미사일을 장착한 대전차 차량, 그리고 지휘소 차량 등 다양한 변형이 가능하죠. 이러한 유연성은 K808이 단순한 병력 수송 차량을 넘어 다목적 전투 플랫폼으로 활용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제 K808의 해외 수출 사례를 살펴볼까요? 2024년 5월 현대 로템은 페루 육군과 6천만 달러 규모의 K808 수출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는 한국이 라틴 아메리카로 장갑차를 수출한 첫 사례로 K808의 글로벌 경쟁력을 입증한 사건입니다. 페루는 험준한 안데스 산맥과 강이 많은 지형을 가진 나라로 K808의 기동성과 수륙양용 능력이 큰 매력으로 다가왔습니다. 이번 계약은 초기 30대 공급을 시작으로 최대 120대까지 확장될 가능성이 있으며 페루의 무기 및 탄약 공장 FME과 협력해 현지 생산시설도 구축할 계획입니다. 이 외에도 현대 로템은 폴란드, 말레이시아, 칠레 등 여러 국가와 K808 및 K806의 수출 협상을 진행 중입니다. 특히 폴란드에서는 NWAV라는 K808 기반의 8X8 장갑차 생산 공장을 설립하려는 계획이 논의되고 있죠. K808의 기술적 우수성은 단순히 하드웨어뿐만 아니라 소프트웨어와 통합된 시스템에서도 빛을 발합니다. 이 장갑차는 최신 전자광학 장비와 통신 시스템을 탑재해 전장 상황을 실시간으로 파악하고 아군과 정보를 공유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원격 조종 무기 시스템 RCWS를 장착한 모델은 30mm 기관포와 레이볼트 대전차 미사일을 통해 강력한 화력을 제공합니다. 또한 현대 로템은 K808 플랫폼을 기반으로 무인 지상 차량 UGV 개발에도 착수했으며 2022년에는 첫 번째 무인 K808 프로토타입을 한국군에 납품했습니다. 이러한 기술 혁신은 K808이 2026년 이후에도 최신 전장 환경에 적응할 수 있게 만듭니다. 그렇다면 K808은 2026년 어떤 역할을 할까요? 한국군은 이미 600대의 K808과 K806을 배치 완료했으며 2026년에는 이 차량들이 본격적으로 다양한 작전에 투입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한반도의 복잡한 지형과 북한의 위협을 고려할 때 K808의 빠른 기동성과 강력한 화력은 신속 대응 부대의 핵심 자산이 될 것입니다.
또한 유엔 평화유지군 임무나 해외 파병 시에도 K808의 다목적성은 큰 장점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현대 로템은 2017년 AS 전시회에서 유엔 평화유지군용 K808 모형을 공개하며 글로벌 시장에서의 가능성을 시사한 바 있습니다. K808의 미래 전망도 밝습니다. 현대 로템은 K808 플랫폼을 기반으로 추가적인 변형 모델을 개발 중입니다. 예를 들어 120mm 주포를 장착한 화력 지원 차량이나 30mm 대공포를 탑재한 자주대공포 모델 등이 계획되고 있죠. 이러한 변형 모델들은 한국군뿐만 아니라 해외 시장에서도 큰 관심을 끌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K808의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 약 90만 달러는 경쟁력 있는 수출 조건을 제공합니다. 이는 소련의 BTR 시리즈와 유사한 설계 철학을 반영하며 상업용 트럭 공장에서 빠르게 양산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K808의 성공은 현대 로템의 기술력뿐만 아니라 한국 방산 산업의 성장도 보여줍니다. 현대 로템은 K2 흑표 전차, K9 자주포 등 다양한 방산 제품을 통해 세계 시장에서 입지를 다지고 있죠. K808의 수출 성공은 한국이 더 이상 단순한 무기 수입국이 아니라 첨단 무기를 설계하고 수출하는 강국으로 자리 잡았음을 증명합니다. 2026년에는 K808이 더 많은 국가에서 운용되며 한국 방산의 위상을 한층 더 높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마지막으로 K808 백호는 단순한 장갑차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이 차량은 한국군의 현대화와 글로벌 방산 시장에서의 한국의 도약을 상징합니다. 2026년 K808은 전 세계 전장에서 활약하며 한국의 기술과 신뢰를 증명할 것입니다. 여러분, K808 백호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장갑차가 가져올 미래 전장의 변화에 대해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